칠십삼 쪽. 시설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이 뭐가 되냐면요, 비가림 시설입니다. 시설 중에서는 가장 쉬운 것이 비가림 시설되어 있기 때문에 시설대에서는 그렇게 두렵지 않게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가장 쉽다는 것은 다른 말로 뭐가 될까요? 출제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이 바로 비가림 시설됩니다. 왜? 여러분들 잘 되는 꼴은 못 봅니다. 출제한 놈들이. 어디에 골탕 먹고 하는 걸 좋아하지? 아주 쉽게 푸는 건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시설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이 뭐가 있다?
비가림
비가림 시설입니다. 비가림 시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져야 할 거, 요거, 요건 알아줘야 됩니다. 최소 가입 면적이 있죠. 얼마 이상 돼야 된다?
팔십에서 이백 아, 이백
이백 평방미터 이상이라는 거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비가림. 그래서 뭐가 된다? 포도 대추 이백 평만 이렇게 놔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가입 금액은 팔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됩니다. 자, 그런데 얘는 뭐가 된다? 전부 보상입니다. 전부 보상. 아시겠죠? 비례 보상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있습니다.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걸 가지고 잘 아는데 피해액이 있고
손해
손해액이 있습니다. 이거는 같을 수도 있고 손해액과 피해액 중에서 뭐가 될까? 피해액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손해는 중고고 피해는 세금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따져 놓으면 비가림에서 잘 안 따져요. 아시겠죠? 이렇게 따지면 뭐가 될까요? 얘는 피해액은 재조달 가액이에요. 얘는 중고 가격이 됩니다. 아시겠죠? 얘는 잘 안 따져요. 그러면 얘는 나오면서 거의 뭘로 나와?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비가림 시설. 아시겠죠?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간단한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가 되는가 하면 보험금이죠. 보험금 기본 됩니다. 아무 따질 거 없습니다. 뭐가 돼요? 손해액에서 뭐한다?
부담금
자기 부담금 손자가 됩니다.
부담금
이것밖에 없어요. 딴 건 없어요. 딴 거는 뭐가 될까? 여기다가 뭐 비례하니, 앞에 비례하니, 뒤에 비례하니, 뒤에 골치 아파지는데 비가림은 없어요. 그냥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돼? 시험 안 나옵니다. 아, 저 미안합니다. 나올 가능성이 낮습니다.
아주 낮습니다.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자기 부담금 돼 있죠?
손해 십 퍼센트
자, 어떻게 된다? 얘는
삼십만
손해액 십 퍼센트가 된다는 겁니다.
십 퍼센트
그래서 삼십에서 얼마까지?
백만
백만 원. 그런데 피복재 단독 같으면 어떻게 된다?
단독 십에서 삼십
십에서 삼십만 원 되는데, 뭐는? 화재는 제외된다, 그죠?
특이하게
화재는 자기 부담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재는 자기 부담금이 어떻게 된다?
즉
영 원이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 딴 거 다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손해액에서는 또 뭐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기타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기타 비용이 뭐가 있어? 잔존물 처리 비용입니다.
제거비
얘는 반드시 누가 놀아야 된다? 손잔으로 놀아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잔존물 보존 비용이 있고,
보존비 보존 보전
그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손해 방지 비용이 있습니다.
방지비용 방지비
얘는 한도가 있습니다. 얼마?
손해
이십만 원 한도가 됩니다. 그래서 해가림 시설과 비가림 시설에서는 손해방지 비용이 한도가 이십만 원입니다. 왜? 농민 힘이 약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큰 놈은 없습니다. 규모가 크다 보니까 손해방지 비용은 크게 나온다 인정 다 해줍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대 보존비 보존비
대입과 보존이 있습니다. 얘는 뭐가 될까? 자기 부담금이 발생됩니다. 얘도 자기 부담금이 발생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데 뭐가 돼요? 여기에서 백만 원 다 쓰는 순간 어떻게 여기는 없습니다. 한도가 얼마 돼? 백만 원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죠?
그렇죠.
손해방지비용 잔존비용에서 백만 원 다 써. 그러면 이 뒤에는 쓸 게 없어요. 쓰면 부사짓는 거 가지고 좀 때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아, 인력
기타 인력 비용 있죠?
제한
얘는 뭐가 냐 무조건 이거다 저거다 따지지 마시고 전액 지급합니다. 그죠? 자기 부담금도 공제하지 않는다는 것들. 문제 가장 쉽게 나오면 뭐가 될까요? 화재사고 되겠죠. 화재사고 뭐냐? 손해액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나머지 뭐가 된다? 자기 부담금. 그래서 문제는 이거 나오게 되면요, 그냥 여러분들 점수 주려고 나오는 형태 될 겁니다. 그래서 비가림 시설 가지고는 그렇게 비싼, 자, 비싸다. 힘든 문제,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그렇게 안 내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 이거는 비가림 시설 나오게 되면 서비스 문제구나, 요 정도만 좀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봅시다.
이거마저 틀리면
종합위험 비가림 시설 포도품목의 계약사항과 조사 내용을 참조하여 쭉 나와 있고, 보험가입 금액 천오백이십만 원 나와 있고, 그죠?
이마저 틀리면 틀려가지고
자, 피해 면적 재조달가액 나와 있는데, 여기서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피해 면적과 재조달가액 설치 비용이 어떻게 돼요? 달라질 수가 있죠.
네.
높아질 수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얘 뭘 해요? 팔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가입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비용 상승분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 뭐가 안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시설 문제를 풀게 되면은 가장 골때리는 문제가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요, 내용 연수와 잔가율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내용 연수다 잔가율 강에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죠?
네. 전혀.
없어요. 없는 거예요. 이거 비가림시설 그렇게 내요. 문제를 자체가. 적용할 수 있지만 그냥 안 하고 그냥 내줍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 강풍으로 피해 발생했죠.
네.
자, 근데 손해가 어느 기준한다? 사고가 발생한 시점, 그리고 그곳에서 가액으로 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손해가 얼마 돼요?
사백이십.
이백만 원 곱하기 이만 천 원 해주면 되죠?
네.
아시겠죠? 이백 평방미터만 이거 피해봤잖아. 그죠?
네.
되었죠?
네.
그럼 얼마 돼요? 사백이십만 원이죠?
네.
자, 강풍이죠? 자기 부담금 나갑니까? 안 나갑니까?
나.
나가잖아. 그죠? 자기 부담 얼마 돼요? 십 퍼센트죠? 사십이만 원이죠?
사백이십.
아, 그러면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하자. 어떻게 하게 됩니까? 가장 쉬운 문제는 사백이십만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자기 부담 비율 십 퍼센트 자기 부담금 이렇게 해주면 되게 편하죠?
네.
굳이 자기 부담금 빼가 사백이십만 빼기 사십이만 원 하기보다는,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주는 식이 이런 걸 계산 더 빨리 됩니다. 더 실수 덜 하고, 아시겠죠?
네.
그러면 얼마 나와요? 나올 수 있죠? 되잖아, 그죠? 자, 얘는 뭐가 돼? 강풍이죠? 화재가 돼봅시다. 사백이십만 원 곱하기 자기 부담금 얼마 됩니까?
오십. 제로.
이렇게 되네, 그죠? 왜? 화재 사고 뭐가 돼? 자기 부담금 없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해 드릴게요.
이 자기 부담 비율이 일잖아요. 손해는 잠깐. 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이게 뭐 시설 중에서 주계약과 특약 나눠 지은 놈이 있어요. 주계약은 뭐가 보장해줘? 자연재해 조세만 보장해주고, 특약에서 뭐 화재 보장해주는 거 있습니다. 요건 뭐가 돼요? 비가림 시설, 농업용 시설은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화재 시에는 자기 부담금이 있다 없다?
없다.
영원이라 하는 거.
아시겠죠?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주계약 되는 것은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가 다 되는 경우예요.
조수의 화재. 대가리.
요건 뭐가 돼?
대가리
배가림이 됩니다. 또 하나 더 끄이 붙인다면 축사로 이렇게 돼요.
축사.
축사는 자연재해라는 표현 대신에 뭐 할까요? 조수해라는 표현 대신에 자연재해 대신에 설수진 남편이 바람 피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설수진 풍해 이렇게 기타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화재도 뭐가 돼요? 주계약 되는 거예요. 그래 뭐가 돼? 자기 부담금 적용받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 그래서 여기서 비가림 시설과 농업용 시설물은 화재가 특약이에요. 특약이 되다 보니까 뭐가 돼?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것들 자기 부담금 발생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기타 비용이 발생해주는 형태가 됩니다.
아,
자, 기타 비용 발생했는데 봅시다. 화재 사고 되어 있죠? 화재 출적 주세요. 화재. 화재 딱 나면 뭐가 될까? 여기다가 자기 부담금 영 원 이렇게 표시 좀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 푸시기가 상당히 편할 거예요. 화재 사고 되다 보니까 자기 부담금 영 원이구나. 자, 이제 손해액 됩니다. 손해액은 뭐가 돼요?
피해는
얼마 줘야 됩니까? 팔백 곱하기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손해가 발생한 것 같아.
이만 천 원 되죠. 이게 손해액이 됩니다. 그래서 얼마 나와요?
천육백,
천육백팔십만 원 됩니다. 그러면 이거 이빠이 다 받으면 되네. 그죠?
음,
그죠? 이거 봤잖아. 처음에 이거 손해액 이거 보상 받죠? 근데 뭐라 되어 있어요? 지급 가능한 형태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습니까?
지급 가능한 금액 산출.
가능한 금액 나와 되어 있죠?
음,
자, 그런데 봅시다. 그런데 얘네들은 돈 줄 때 뭐가 될까? 보험가입금에 한도 내에서 줄까요? 보험가입금에 넘어도 줄까요? 안 줄까요?
한도
음,
한도 내 되겠죠? 그럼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뭐가 되겠어요? 잔존물 처리 비용이 얼마 나와 있어요?
이백.
이백,
이백만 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봐줘야 될 것이 나옵니다. 요 잔존물 처리 비용은
손해 십 퍼센트.
손해액에 얼마만 인정해 주냐면 십 퍼센트까지만 인정해 줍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얼마 돼요?
백육십팔만
백육십팔만 원 됩니다. 아시겠죠?
음,
되었죠?
음,
요거 됩니다. 아시겠죠? 백육십팔만 원만 줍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 봐줘야 될 게 뭐가 되는가 하면 이렇게 돼요.
뭔가 있군요.
우리 항상 요거 할 때는 이거예요. 자, 요거만 염두에 주면 되는데, 잔존물 처리 비용은 뭐 때문에 해요? 지 졸라고 하는 거죠?
예.
기억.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손해액 더하기 잔존물 처리 비용 같이 넣으세요.
네.
아시겠죠? 얘는 지 졸라고 하는 거야. 아시겠죠? 너무 졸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지 졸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 졸라고 하는데 얼마 받았어요?
팔십.
천육백팔십만 원 받죠? 백육십팔만 원 되죠? 그럼 합이 얼마 돼요?
천칠백육십,
천칠백육십만 원 돼요?
천팔백육십만 원.
천팔백사십.
천팔백육십만 원 돼요?
예.
아, 뭐 가입금액이 얼마야?
천칠백,
그럼 얘는 얼마 돼요?
칠백,
칠백.
천칠백만 원밖에 안 줍니다. 아시겠죠?
네.
이 부분은 뭐가 된가면 가입금액
초과.
한도 내에서만 지급해요.
음.
알겠죠? 그래서 뭐가 돼? 이건 지 졸라고 하는 거야. 하지 마라 근데 지가 알아서 한 거예요. 지 빨리 농사 지으려고. 그래서 뭐가 돼? 가입금액 한도 내에 줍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비가림 시설 나오게 되면 가장 그한 것이 뭐야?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뭐든지 이 부분에 얘는 뭐가 돼요? 지 졸라고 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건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비용이 나오죠. 이제 어떻게 돼요? 손해방지 비용 이십만 원 돼 있죠?
네.
한도가 얼마야?
이십.
이십만 원 겠죠? 얘는 손댈 거 없죠?
예.
그 다음 대위금 보존비 얼마? 팔십만 원이죠?
예.
얘는 보험가입 금액 누가 시키고 누가 하는 거야? 얘는 보험회사에서 요구하는 거야.
보험
좀 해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그런 거고요. 가입금액 한도 내로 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더하기 남은 게 얼마였어? 이십만 원 남았고 팔십만 원 남았잖아요.
백만
그래서 지급 가능한 금액이 나와 있죠?
예.
자, 얘가 가지고 낼 수 있는 건 뭐가 돼?
칠백.
천칠백만 원이죠. 더하기 얼마? 백만 원이죠? 얼마 돼요?
천팔.
천팔백만 원이 뭐가 돼요? 지급 가능한 금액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죠?
네.
자, 이제 할게요. 자, 이제 비가림 시설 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비가림은 가장 쉽습니다. 그냥 얘는 뭐가 돼? 비가림은 무조건 손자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손자가 되는데 이렇게 합시다. 손해가, 잔존물,
아니다.
처리비용 곱하기 영 점 구입니다. 아시겠죠? 영 점 구 하는 거 이해됩니까? 십 퍼센트가 자기 부담금이잖아.
음.
알겠죠? 이건 이게 축약일 때요. 특약 아닐 때 이렇게 되겠죠. 그럼 특약은 뭐가 돼? 그냥 이렇게 되잖아. 그죠?
음.
얘가 뭐가 된다? 얘는 가입금액 한도 내가 되는 거야.
한동네. 네.
아시겠죠?
되겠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잔존물 보존이 있고 더하기 손해 방지비용 더하기 뭐가 있어요?
보존, 손해방지,
대위권 보존
보존.
보존비,
있죠? 아, 그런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잔존물 처리 비용 어떻게 된다? 손해액에 얼마가 된다? 얘는 십 퍼센트가 한도가 되는 거다.
십 퍼센트,
그죠? 되겠죠? 손해방지 얼마가 한도?
이십만 원,
이십.
이십만 원 한도죠. 곱하기 얼마 돼요? 영 점 구가 되는데 이때 영 점 구는 조심해야 되죠.
위에,
적용 안 할 수도 있죠.
화재.
앞에서 다 하면 어떻게 돼?
음,
남는 거만 하면 되겠죠.
음,
아시겠죠? 그럼 없는 경우가 되는데 이건 이렇게 하지 맙시다. 헷갈리니까 이건 뭐가 돼? 자기 부담금 이렇게 합시다. 아시겠죠? 자기 부담 얼마? 앞에 십 퍼센트 되잖아. 근데 요건 뭐가 된다? 최고 한도가 얼마?
음,
그럼 백만 원 가는 거야. 아시겠죠? 이어서 백만 원 다 써먹었다 하면 어떻게 돼요? 뒤에는 자기 부담 얼마 된다? 영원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남은 돈이 뭐가 있어요?
다육병.
기타 협력비용,
기타 협력 비용이죠. 얘는 이것저것 따지지 않는 거여서 돈 나간 것은 얘도 나갈 수 있고 얘도 나갈 수 있고 이렇게 돈은 뭐가 나가? 세 가지가 나게 됩니다. 아시겠죠? 화재가 될 때 뭐야? 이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화재는 자기 부담금 없잖아. 그죠?
음,
그래서 요것만 구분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비가림 시설 내게 되면 문제 된다면은 이렇게 되는데 비가림보다 낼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최고 좋은 게 뭐가 될까요? 해가림이에요. 해가림 뭐가 돼? 중간값 구해가지고 뭐가 돼? 비례 보상하게 돼 있고. 그죠? 이제 원래는 뭐, 뭐 해가림도 작년 내가 쫓았기 때문에 내게 된다면 뭐가 돼? 축사하고 뭐 가지고 축사 같은 게 낼만 좋죠? 작가율 오십, 칠십, 삼십 퍼센트 가지고 낼 수 있는 형태 되는 것들. 그리고 자기 부담금이 자기 부담 영, 오, 십 퍼센트에서 최소 오십만 원 적용되는 형태들. 이거 낼 수 있기 때문에 축사 가지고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숙제 내드리겠습니다.